2편으로 돌아왔어요. <laughs> 계속 이어서 하네요, 한 번에. 자, 아까 그 액괴, 이 액괴 보셨죠? 아주 명랑하죠. 아주 명랑한 액괴예요. 매직클레이 좋습니다. 매직클레이 다 썼어요. 맞다. 매직클레이 사야겠네요. 클레이 살까 싶네요. 다음 주 수요일에 용돈 받으면 그때 사야겠다. 그때 사야 될 것 같아요. 깍깍이 할까요? 다음에 친구랑 액괴 고수, 액괴 초보 한번 대결해볼까요? 하링 유튜브에서 친구들이랑 노는 영상 한번 찍어볼까? 아, 이게 왜 이래? 또 매직클레이. 이거 2편하고 1편은 같이 포함입니다. 1, 2편 따로 방송 아니에요. 1, 2편 한 방송이랍니다. 너무 길게 하면 좀 지루하실까봐 중간에 끊었어. 근데 <laughs> 이번엔 딱 20분 맞춰볼까요? 몇 시지? 9시 41분이네요. 저요 20분 버릴 것 같고 10분까지만 할게요. 저희 오빠 오면 좀 그래서 오빠 오면 안 되니까 저희 오빠가 오기 때문에 찾지 않도록 하고요. soothing 젤은 이거는 저희 오빠 주도록 하고, 이거랑 soothing 젤이랑 잘게는 제가 챙겨가고 이거는 버릴게요. 잘게랑 차라리 다 버려야 될 것 같아요. 잘게는 제일 진짜 느낌 좋은 건데 굳은 거 진짜 업그레이드 시켰거든요. 근데 느낌 좋아졌어요. 이건 제가 액괴 만들 때 액괴 만들고 막 업그레이드 쓰는 거고요. 요거 아 맞다. 제가 업그레이드 다 시킨 건데 나무 그 에큐시 만드는 거요. 자, 버릴 때 에큐시 만드는데 이건 어쩔 수 없었는데 어떡해. 저 오빠는 어떡하죠? 묻었어요. 이게 저희 오빠께라서 다 떼지겠죠? 대충 다 떼졌어요. 이거 일단은 바로 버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절개랑 그냥 차라리 다 버리고 올까 싶은데요. 절개 너무 아까워. 아, 절개는 안 버릴게요. 절개 나중에 깨 만들 때 사용할 거니까 다 버리고 올게요.
얼굴 볼까? 딱 제가 옆으로 걸어온 이유가요. 이 방 들어와서요. 그 이유는 얼굴을 볼까봐 입니다. 전 유연성 톡방에도 있어요. 두꺼워요. 유연성 학교랑 유연성 관심 있는데. 유연성 관심 있는 데는요. 거기 12명인가 11명 있어요. 근데 거기에서 제가 부반장이에요. 제 이름 까먹었어요. 유연성 학교 치시면 나올 거예요. Where is 느낌 너무나 좋아요. 이거 액계인데요. 액계가 너무나 좋은 거 있죠? 흐르기 봐요. 흐르기 진짜 빠르다. 이 액계 한번 더, 이 액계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까요? 근데 이거 그냥 치젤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요. 액계라고 하진 않게 제가 잘 모르거든요, 이런 거. 이걸 액계라고 해야 될지 치젤이라고 그냥 그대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게 살짝 좀 묻고 그래가지고 액계라고 해도 될 것 같아서 한 건데 그냥 치젤이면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죄송합니다요. 죄송해요. 그러면 근데 제가 아직 모르진 그래도 계속 좀 치젤이라고 하기 좀 그렇기 때문에 액계라고 할게요. 너무 진짜 가끔 터졌어. 터졌어. 나중에 친구랑 아 맞다, 할인 유튜브에서 제가 나중에 액계를 잘 만들어지고 제 친구 중에서 잘 만들면요. 네? 그러면 전화하면서 액계 만들기를 할게요. 근데 제가 만드는 거 아니죠. 제 친구가 잘하면 제 친구가 그거 만드는 걸 할게요. 할까요? 이 아니고 제가 만들어야죠. 너무 영롱하게입니다. 5분 정도 남았네요. 10분에 딱 맞출지 모르겠지만. 호이! 카메라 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나오네요. 이 근처에서 이렇게 할게요. 푸, 아빠, 네. 거치대를 사용할까 싶다 벽을 저는 거치대로 사용하고 있어요. 아까 방금 찾았다가 찾을까요?
또 업그레이드 시킬까요? 업그레이드 시킬까요? 딱 한 번만 더 업그레이드 시킬게요. 이번엔 진짜 업그레이드. 이번엔 좀 더 깔끔하게 예쁘고 그런 액괴를 만들겠어요. 겠습니다. 근데 이거 너무 근데 수딩도 지금 별로 없어요. soothing gel이 별로 없어서 끌고 먹을게요. 끌고 모아도 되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끌고 먹을게요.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서 그냥 끌고 모아서 사용을 하려고요. 물풀 별로 없다요. <laughs> 물풀도 이제 별로 없어. 이 soothing 여기 이만큼의 이 정도는 할게요. 무편집 영상. 물풀 또 가린다. 살짝 끊겼다. Baby, Alice, Alice, baby. 근데 왜 물풀이 살짝 좀 적게 넣느냐고요? 그거는요. 살짝 돌릴 때요. 섞을 때 끈기 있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손반죽으로 마무리합니다. 손반죽이 마무리예요. 좀 더 이쁜 액괴가 됐어요. 오, 대박. 대박 이뻐졌어. 좀 더 이뻐진 것 같아요. 저의 욕심이 한 번에 더 할게요. 저의 욕심이 한 번에 더 할까요? 싶습니다. 한 번 더 할게요. 한 번 더 할 거예요. <laughs> 댓글 모아 타서. 근데 제가 좀, 그거라서. 딱. 이거 <laughs> 별로 시간 안 남았다, 진짜. 진짜 어떡해. 여러분들이 저 이거 섞는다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. 빨리 섞을게요.
끈기 살짝 있죠? 아씨, 또 묻을까봐 걱정이다. 이거 진짜 액계나 진짜 그건 아닌데. 뭐 이번에도 <laughs> 많이 섞어줄게요. 빨리, 빠르게. 샷. 이앗, 이앗, 나와. 손반죽 해야 되나? 이놈의 액계를 손반죽을 진짜 마지막으로 해요. 진짜 이거의 마지막이네요. 이거 마지막. 그 한 개 마지막. 진짜 완전히 투명한 건 아닌데요. 요게 하면 진짜 투명하게 보여요. 진짜 하나도 투명하지 않거든요. 이게 그 투명색이 그 치잘 보면은 그 살짝 너무 많이 만지면 색깔 탁해지는 거죠. 딱 그 투명색이 그 색이라니까요. 흰색 진짜 예뻐 보이잖아요, 안에? 근데 흰색이 아니랍니다. 살짝 하얀 거예요. 그냥 원래 투명, 하얀 거란다. 그냥 투명이에요. 손에 묻죠? <gasps> 10분 41초. 그냥 제 생각인데 이거 시간이 50분이네요. 진짜 55분까지만 할게요. 5분 남았네요. 자, 여러분들 생각으로 하면 너무나 좋아. 살짝 양이 많아진 그런 느낌 좋았어. 좋겠네. 원래 자. 다 초보인 척 해볼게요. 고수인 척 해볼게요. 이렇게가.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일단은 요 영양한 투명한 액계를 만지면서 소개를 해줄게요. 이 액계는요, 바풍도 되고 아주 되게 퐁당퐁당하고 묽고 그리고 흐르기도 진짜 잘 되는 액계랍니다. 나는 이렇게 보면 흐르기 진짜 예쁘게 돼 있고요. 이때가 진짜 예뻐요. 기포가 진짜 예쁘게 돼 있어요. 보이죠? 아, 근데 이게 살짝 묻어요, 손에. 그래서 저는 근데 이게 인생 액계예요.
네, 되게 예쁘죠? 다음 초보, 이거 똑같은 액계네. 우와, 우와, 어떡해, 손에 묻었다. 근데 초보는 저 진짜 못해요. 제가 바풍 해볼게요. 바풍 이렇게 돼요. 그 고수 있어요, 아까. 그 바풍. 됐다. 여기 바풍 있어요. 규린씨. 규린씨예요. 규린씨의 바풍. 초보는 규린. 이건 제가 이름 지어놨어요. 생각나는 이름을. 헐. 13번. 이렇게. 지금 좀 정리를 할게요. 정리해야 할 것 같아요. 제가 이 액계만 놔두고 올게요. 잠깐 잠시만. 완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것만 기다려주시면 시간 많아질 거예요. 섞을 것만, <clears throat> 섞을 거랑 액계만 해줄게요. 갔다 오겠습니다. 왔어요. <laughs> 단일. 근데 정리하고 왔으니까 시간이 많아졌어요. 10시, 딱 10시까지 놀네요. 되네요. 손에 수딩 묻은 거는 청소해주게요. 네, 손에 일어나. 방금 손 들었어요? 이야, 얘 왜 이래요? 소리 질렀죠. 거제 액계. 아, 덮으려고 했는데, 터졌네요. 특히, 아, 진짜 이러면서 막 소리가 진짜 죄송합니다. 그래서 입에 아 진짜가 달려서 M, M, M 병. 목소리 공개 안, 100명 되면은, 명쯤 되면 하기로 했는데 왜 지금 하는지 지금 하죠. 왜 전? 근데 영상 어떻게 찍지 오늘?
근데 오늘 어떻게 영상 올리지? 지금 시간이 너무 많은 관계로, 아니, 많은 게 아니라 많이 없는 그 관계로 그 영상을요, 1, 2편을 따로 할게요. 그래서 4개 영상 할게요. 이 영상이라고 칩시다. 내일 일상 영상이랑 아침 일상 영상이 학교길 가는 영상이랑 그 2개거든요. 그리고 아침 체조 가끔씩 한 아침 체조 제가 할게요. 찍는 영상 하나 찍고 그다음 할게요. 왜냐면요, 원래 한 개 영상을 그거 하려고 한 거거든요. 그 아침 영상, 아침 체조하는 저만의 특별한 체조하는 그걸 찍으려고 했는데 가시니까 왜 가신다고는 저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늦어서 딱 4분 남은 듯해요. 막 퍼져 있을 때 막 이러고 막 이러고 있잖아요. 그러면 끝부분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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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만지면 돼요. 뭘 해볼까? 몰드 잘 안 되네요. 얼공이 살짝 <clears throat> 살짝 됐나? 이렇게 만질 때 살짝 됐나? 근데 지금 얼굴은 살짝은 보여주세요. 왜냐면 저는 안경을 쓰거든요. 근데 일상 영상에서는 <laughs> 안경 벗겠지만, 아 맞다. 일상 영상에서는요, 제 얼굴이 나오지 않게 할 거예요. 않아요. 세수할 때 나올 수도 있지만, 세수할 때요. 세수할 때는 세수할 때는요, 제 세수하는 영상 그건 안 찍을 거예요. 얼굴 나오는 거. 간단하죠? 내일 목요일인데 제가 입고 있는 티랑 바지 입을 거예요. 미리 입어놨어요. 전 미리 입는 아니다. 잠옷은 입어도 미리 입어요. 아주 귀찮고 그래서요. 귀찮고 해서 투명한 유리 구슬처럼 보이지만 계속 깨어지진 않을 거야. 사랑해 너만 잊지 않도록 우리 날 비춰줄게. 진짜 흐르게 잘 돼요. 이거 뭐지? 퍽! 터졌네. 냐냐냐냐냐. 이렇게 진짜 못 만지죠. 어떡해. 어떡해. 이럴 때. 아, 아직 묻었네. 어떡하지, 이거? 고수. 고수라면? 딱 1분 남았네. 딱 됐다. 그러면 <laughs> 어떨 거 없지? 아, 저희 오빠가 오면 바로 영상 끌까요? 문 열면. 진짜 여러분이랑 너무 강해요. 영상 너무 길게 하면 안 되는데. 진짜 21분까지만 할까? 영상 21분까지 할까요? 딱 21분까지만 하는 거예요. 여자라면 과감하게 <laughs> 과감하게 21분까지 할게요. 제가 왜 저희 오빠 방에서 찍냐면요. 제 방에서 와이파이가 안 떠요. 와이파이가 좀 멀어서. 근데 3, 2, 1. 안녕! 바이바이!